지적인 거.
좋아요, 지적인 거.
아니에요.
이게 이럴 수 있어요. 그게 뭐예요?
그 연기는 조금 이따 할 거야.
아니, 이거 아니야? 아니, 너무 배워서 지금 탈락하지 않게 하려고 이거를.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알박이다 알박. 이거 어 이거 여기 아니 이게 얇아. 나 이게 알박이네 알박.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웬일이야?
축하해요.
어.
좀 뵐 수 있을까요?
내가 오늘 좀
이런저런 질문을 던져서 웃지 않는 거예요.
예. 아, 웃지 않는 거? 그래.
웃지 않는 거.
그 벌칙 있어야죠.
벌칙은 네, 딱밥 딱밥.
어.
자, 준비되셨죠?
안 웃으면 모두가 승자네요.
안 웃으면 돼요. 자, 시작. 몇 살이세요? 대답은 하셔야죠. 몇 살이시냐고.
몸살입니다.
아, 몸살.
어? 웃긴가 봐요. 아니요.
제가 할게요.
예.
무슨 물 드세요?
저 김지수요.
아, 김지수요?
네.
네, 저 박명수 먹습니다.
아, 방, 아, 진짜 좋은데.
네.
전 무리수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 무리수. 저도 뭐 자충수 하나 하고 있거든요.
예.
저 꽁수.
어.
음.
저는 하와수요.
나 하와수. 야, 하와수.
네, 네, 네. 네, 네, 네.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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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했는데 이게 삑 나왔네.
오.
미안, 미안.
야, 준하 형 머리로 그냥 이게 되는구나.
깜짝 했는데.
아, 야, 아, 황화수, 아, 참으려고 그랬는데.
차라리 초성 게임, 초성 게임 한번 해보죠.
형님이 하려는 건 뭔데요?
초성 게임, 초성 게임 한번 하죠.
초등학교 한번 해볼까요? 이거 먼저 붙이기.
까딱.
어?
어, 아이 끼윽 띠긋 해야지 그럼.
쌍기역. 끼역 되게
쌍기야. 까딱이 뭐예요?
기억이 두 개라 끼역이래. 야, 너 진짜. 야, 너 이 게임 빠져.
야, 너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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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기역을.
야, 너 진짜 아니다 그거는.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귤, 귤이랑 뭐가 달라? 귤, 귤이랑 뭐가 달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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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너무하다.
아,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어떻게 된 거예요?
제가 잘 아직 못해서.
아니에요, 괜찮아요.
네.
일주일도 안 됐어요. 시작한 지.
우리 같이 힘내면 돼요.
네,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두피 마사지 해드릴게요.
네.
시원하세요?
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네, 아니에요, 죄송해요.
아! 잠깐만. 재석이 형이지. 재석이 형. 이런, 어디 갔어? 참야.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어이없어.
와, 되게 매너 좋은 척한다. <laughs> 물이 여기까지 갔는데, 물이 여기까지 갔는데 되게 매너 좋은 척한다.
아, 아, 나 되게.
네.
아, 되게.
아, 정말. 어, 호흡이 촉촉 맞으시네, 저랑. 아, 잘했어요.
나 짜증나.
아야, 수고해.
아, 이거 수건으로 바꿔주시면 안 돼요?
왜 걸레로 얼굴을 덮었어?
아, 재석이 형님. 아, 씨. 아, 이거 속아주기도 힘드네. 아, 두피 마사지에서 너무 아픈 거야. 정말, 정말 너무 아픈 거야.
진짜요?
네. 그거 본인이 하신 거예요?
아니, 네.
아니죠? 어!
아, 아, 미안합니다.
아, 네, 왜
아, 좀, 아, 좀,
제가 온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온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래요.
아, 좀 가요.
미안합니다.
아, 이게 뭐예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지금 지쳤나요?
아니요.
누가 봐도, 누가 지금 봐도.
아니요.
누가 봐도, 누가 지금 봐도.
자, 또 질문하겠습니다. 집에 가고 싶으세요?
아니요.
어, 좀 진실만 좀 말해요, 좀 누나.
아, 입만 열면 거짓말이네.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
자, 다음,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지금 남편과 결혼하시겠습니까? 자, 아니 좀, 아 이게 뭐 눈을 질끈 감고 무슨, 아니 무슨 바지, 아니 무슨
감사합니다.
맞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시 태어나면 김씨랑 결혼하겠습니까?
좋습니다. 앉으세요. 그럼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유럽 댄스, 멕시코 댄스, 이게 민속춤 지어내신 거죠?
이렇게 고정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민속춤 지어내신 거죠?
예.
어쩐지 이상하더라. 이게 말이 안 되지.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거짓말을 잘하신다는 풍문이 있던데 맞습니까?
거짓말을 그렇게 잘합니다. 나는 정말 많이 속았었어요. <laughs> 많이 속았었어요.
거짓말을 잘하신다는 풍문이 있던데 맞습니까?
예.
아, 진짜!
야, 그 옷은 지금 입고 다녀도 되겠다. 멋있다.
형도 입고 다녀.
아, 이거 아, 이거 그냥 이거 입고 청바지 입고 다녀도 되겠는데 어울려.
결혼식 이렇게 가면 되겠는데. 저기 학부모님 모임에 학부모
네가 입고 가, 학부모 네, 네 학부모인데 이거 입고 가.
아이고 형 정장이다.
아, 네가 입고 가. 안녕하세요. 지우 아빠입니다. 지우 아빠입니다.
아이고 민사앱입니다.
아니, 네가 입고 가. 얼마나 재밌냐. 어우, 소련 분이신가 봐요, 아버지.
이거 형 중국분.
바투 렌치 뷰샤 똥요 오스마 오스마 오저둥 마오저둥 맞나?
我是毛泽东。
我是
我是我是吗我我是吗我这东吗我这东 맞아요?
이상한 것 같은데?
아, 진짜 이상한 정도가 아니라 이거 뭐야.
안 될 것 같은데.
저희 마오쩌둥 머리 하고 오 분 안에 쭉 들어가겠습니다.
형 빨리 해. 여기는 지금 열두 시 안에 모든 게 끝내야 된대.
아, 지금 하고 있잖아.
대사 첫 씬이어가지고 대사 외워야 되거든요.
바슈 렌팅 머샤동.
아니, 薄纱掉
바슈 렌팅 버샤동. 바슈 렌팅 버샤동. 我是我是我是마오쩌둥.
원래 아무것도 안 발라야 된다는데. 왁스를 발라가지고
我是啊我是毛泽东毛泽东 예, 毛泽东 예, 바슈 렌팅 바슈 렌팅 뭐 바슈 렌팅 머샤동
피디님 너무 달아가지고 지금 있고 여기 지금 우리 미용하시는 부장 선생님은 아우 왜 왁스를 왜 발라가지고 여기
묘 바슈 바슈 렌팅 머샤동.
진짜 못생긴 것 같아요.
예! 바 슈레진 버샤도 바 슈레진 버샤도 워스 마오쩌둥 마오쩌둥. 잘하죠? 잘하죠?
왜 맨날 똑같아 저렇게 화내고 하는. 너! 너!
발음이 어땠나요? 네, 한 번 더 갈까요?
아니 뭐가 달라요? 바 슈레진 버샤도.
把苏连金薄纱掉。
알았어. 바 슈레진 버샤도. 예.
돌았을 때 이미 화가 좀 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 큐!
야! 바 슈레진 버샤도. 워스 마오쩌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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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오쩌둥.
뭐 왜 불 켜져? 어머.
누가 상시를 켰나?
워스 마오쩌둥 마오쩌둥.
상실을 켰구나. 눌러가지고. 어휴.
아, 재석이가 눌러가지고. 아, 나 이제, 아, 나 이렇게 웃다가 나 몰랐는데 벽에 있더라고, 저기. 눌러가지고. 죄송합니다, 감독님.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이게 있는지 모르고 죄송합니다.